아! 아, 선생님 안 계세요? 맛있어요. 오랜만에 알탕 먹으니까 맛있다. 아, 날씨 좋다. 아, 워크숍 가고 싶은 날씨다. 아, 무담식 기분 좋을 때가 있다니까? 여기 막 안에 막 뭔가 막, 막 소리 지르고 싶은데 좋은 일 하나도 없거든? 나 이게 화병인가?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. 기분 좋은데? 근데 왜 소리 지르고 싶지? 노래 한 곡 부르고 갈까? 아, 근데 요즘 노래하는 게 없네. 그래, 코인 노래방 가서 노래 딱 한 곡만 부르고 오자. 아, 심장이 너무 답답해요. 아, 옛날, 아, 나 여러분 나 좀 촌스러워요. 나 요즘 노래 몰라요, 나. 두 번 불러 구십오 점 나오면 이천 개. 뭔 말이야? 두 번 중에 한 번만 구십오 개 나오면 이천 개라고? 두 번 다 구십오 개? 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. 한 번 나 이해를 못했어. 두 번을 부르는데 두 번 중에 한 번만 나와도 된다는 거지? 구십사 점 이상. 아, 구십오 점 나오기 힘들어요. 코인 노래방에서 구십오 점 절대 안 나와. 구십사 점 이상, 구십사 점. 안 나온다고. 코인 노래방 안 나온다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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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한번 연습을 해보라고.
그럴 필요까진 없었는데 좀 더 연습해서.
아, 뭐야! 아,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 노래 안 되겠다. 아, 씨, 이거 안 돼. 잠깐, 잠깐. 구십사 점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아, 이거 기계가 이상하다, 기계가 이상하다. 아, 기계 개구리네, 이거, 이거 기계. 아, 기계, 이거, 이거, 기계 말이 됩니까, 이거? 지금 장난 숑까냐? 미친 거 아니야? 자, 이거 도전합니다. 제일 자신 있는 거. 어, Tears로 가겠습니다, Tears. 아! 뭐냐고! 아, 뭐냐고! 미친 거 아니야! 아, 이거 아니라고! 아! 아, 선생님 안 계세요? 한 곡 더 남았잖아! 트로트로 가자, 트로트. 어, 방 바꿔. 도전! 역시 트로트! 오케이! 아줌마는 트로트! 오케이, 느낌 좋고, 필 받고, 오늘 열심히 한 어, 과장님, 부장님. 일부러 안 했을 거 맞죠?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? 알아요, 그대 마음이 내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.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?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. 일어나 잘 돌아가요. 술 한잔 사주실래요? 제 마음 아시죠, 과장님? 제 마음 아시죠, 부장님? 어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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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도전! 뭔데? 핑클 댄스곡! 처음부터 끝까지 댄스로 부르기. 구십사 점에 이천 개. 구십사 점! 아, 호구는 돈이, 자본이 없어서 본인이 돈을 잃는다고 생각하지. 마지막이야. 더 이상 질척대기 없이야. 핑클 노래가 그거 있잖아. 내 남자친구애랑 눈눈눈눈눈 뺑! 그 뭐지? 혹시 이 노래 아시는 분 핑클에 검정 옷 입고 나우 나우 나우를 부를까? 잠깐만. 아, 영어가 있네. 확상. What do you really? 아, 아, 영어 때문에 안 돼. 아, 영어 때문에 안 돼. 영어를 못 읽어. Come into me live, yeah. Make me freak again, yeah. 아, 영어가 빨리 안 되는데. I know you missing you. 어, 아, 안녕. 이빨 나를 한번 쳐다봐. 날 봐. 언제나 너의 눈 속에 어느새가 버린 걸 내 사랑이 그대 거야. 코니코니 콜 기분콜 내 모든 걸 원한다면 너에게 줄 거야. 널 사랑해 이대로 영원히. 제발. 아, 어, 이런저런 이만 쇼였어. 괜찮아. 다시는 이겼다고 생각하지 말아라. 이거는 마지막 배려였다. 간다.